안녕하세요. 우리나라가 발레 강국인 걸 알고 계세요?
어, 취미생인 우리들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해요. 그리고 제가 코로나 이후에 몸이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 어, 최근에 좀 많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땡, 땡 먹, 먹고 나요.
그래서 운동 전후로 꼭 먹고 있는 게 있는데 어, 몸, 저처럼 몸이 안 좋아하셨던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는 게 있는데 바로 문화년
주기. Up. 네, 꽉 잡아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죠. 그 여기서 이만큼 썼으면 좋겠어요. 이만큼은 쓰셔야 돼요. 종아리 꽉 잡아 이만큼 쓰셔야 돼요. Down. 어, 와, 맞아요, 맞아요. One, up. 종아리 꽉 잡아서 앞으로. 자, 팔꿈치 세워도 여기. And down. 여기 누르세요. Up. 자, 여기. 좀만 더 안으로 꽉 잡아 보실까요? Good. And down. 잘하셨고. 자, 무릎 구부려 보실게요. 바닥을 밀어내셔야 훨씬 여기, 선생님 여기 많이 쓰셔야 돼요. 있거든요. 어, 그거 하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렇게 민다 하면 더 많이 쓰이는 애예요. 잡아드리면 여기.
미는 것처럼.
요, 여기. 밀면 쓰여요.
어, 그러니까 바깥쪽 근육이에요.
밀면 쓰여요. 어, 어, 바깥쪽 무릎. 어, 인대.
인대.
바깥쪽 무릎 인대 쓰고 있을 수 있게 plié 때 팔 à la seconde 하시고 plié 가볼게요. 쓰시고 demi 여기 앞으로 가져오세요. 뿅. 앞으로 나갈 때 다리 안 빠지게 요런 느낌. 포인 닫고 one 뿅. 자, 그대로 얘만 plié하세요. 뒷무릎 딱 힘줘서 여기 힘줘서 얘 앞으로 and 오 번 같이 닫고 one. 여기 힘주세요. 다시 앞으로 닫고 one. 이제 plié 여기 힘주세요. One 밀어낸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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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좋아요. 여기 안 빠지게. 그렇죠. 여기 있어요. 여기 하나도 안 들리는 거. 이거 밀어. 그러면 자, 여기 쓰는 거야. 그리고 다시 허벅지 안쪽에 이거 요가 블록 끼워놓고 여기 힘줘서 앞으로 꺼내는 거야. 두 개 다 하는 거야. 하면은 애들이 팟세 여기 딱 힘줘서 여기 허벅지 안쪽 힘줘서 앞으로 딱 꺼내오거든요.
음,
두 개의 근육을 쓴다 이렇게.
음, 네네.
어.
네.
그리고 뭐 거기서 종아리까지 해주는 애도 있고 못하는 애도 있고.
음, 네.
이해되시겠죠? 어. 그런 걸 무게를 다 달아놓고 하면 애들이 훨씬 힘있게 할 텐데.
이 정도 더 충분한.
<laughs>
<laughs> 전공하는 애들은 뭐.
맞아요, 맞아요.
어,
그, 근데 훨씬 더 근육을 바로 느낀다?
네.
이런 느낌?
음, 그럴 것 같아요.
어, 약간 애매하고 무슨 말이지 이런 거보다 딱 쓰면 그냥 딱 거기 힘들어하고 딱 여기 힘이야 이렇게.
예, 예.
음, 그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음.
<laughs> 가볼게요. 오 번. 뒷다리부터. 여기 힘 주세요. 좋아요. 뒤로 피는 것까지. 얘 앞으로. 그렇죠. 다리 안 빠져요. 얘도 앞으로. 닫고. 처음에 이 다리 먼저 할게요. 그리고 plié. 그렇죠. 여기 쓸 수 있게. 허벅지 안쪽 좀만 더 힘 끌어서. And 같이 오 번 내리고. 그때도 발로 하지 않게 one. And. 자, 이때 이쪽으로 끌어오세요. One. 옆으로. 오 번 닫고 one. 이 다리 plié. 여기 인사이드 힘 들어올 수 있게. 그렇죠. 지금 정도만 힘 들어와도 훨씬 괜찮아요. And 포인 닫고. 그래서 여기가 훨씬 더 힘이 들어올 수 있게. 그때 빨리 종아리도 써주기. 다리 바꿔. 선다리도 많이 하세요. 선다리 무릎 피세요. Good. 종아리 눌러서 왔어요. 자, passé 갈게요. 여기 뒷무릎 힘있게. 그쵸? 와, 허벅지 안쪽 힘줘서 종아리까지 여기 쓰세요. 예, 계속 당겨오시면 여기 쓰실 수 있으세요. 다시 passé. 여기 힘줘서 뒤로 one. 뒤를 잘 하셔야 돼요. 완전히 밀어서. 이런 느낌.